자, 이 매매 로직은 김성준님이 무료 코딩으로 신청하신 반자동 마틴 양방향 세부 조건 설정 EA 프로그램입니다. 양방향 hedging 마틴게일 로직을 전개하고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에 따라서 개별 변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구현된 사용자 변수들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구현된 EA 프로그램 파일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전략에 대해서 보자면은 먼저 사용자가 특정 가격을 직접 지정하게 되면 해당 가격에 현재 가격이 도달했을 때 사용자가 설정한 매수 혹은 매도로 첫 오더가 진입하게 되고, 매수 진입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가격에서 매수 오더가 진입하게 되는데 매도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가격이 흘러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용자가 설정한 일정 간격 핍에 따라서 반대 포지션 매도가 진입하게 되고, 다음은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가 교차해서 hedging 마틴게일로 로직이 전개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리고 각 진입 단계별로 사용자가 직접 lot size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산의 경우에는 전체 오픈된 오더의 합산 수익이 사용자가 설정해둔 금액에 도달했을 때 전체 수익 청산을 실행하고 해당 EA 프로그램은 구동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로직의 특징은 가격이 상승 혹은 하락 어느 방향이든지 움직이기만 한다면 수익 전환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추세 없이 특정 간격에서 위아래로만 횡보한다라면 리스크가 누적될 수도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는 변수들에 대해서 보자면은 이 첫 오더 노란색 위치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첫 오더가 매수로 진입할 건지 매도로 진입할 건지 선택하고, 이 추가 진입하는 오더 단계별로 사용자가 최대 이십 단계까지 원하는 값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진입하는 간격 핍에 대해서 설정하고 합산 수익 청산 금액에 대해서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가 있고, EA 로직이 구동하는 중간에 사용자의 임의 선택에 따라서 강제로 반자동 전체 청산을 실행할 수 있는 로직도 있습니다. 자, 엠티포 플랫폼에 와서 구현된 프로그램의 사용자 변수를 보면은 buy one, sell two는 매수로 진입할 건지 매도로 진입할 건지 사용자가 설정하고, 일 단계부터 이십 단계까지 사용자가 각 단계별로 각각 lot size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arget price는 현재 가격이 이 가격에 도달했을 때 이 buy one sell two에 따라서 매수 혹은 매도가 진입하게 되고 distance는 추가 진입하는 오더 간격 pip, 그리고 target 티피는 수익 합산 청산 금액, 그리고 all close 같은 경우에는 true 설정 시에 오픈되어 있는 모든 오더를 반자동으로 강제로 청산하고 EA 구동을 종료하게 됩니다. 현재 테스트 용도로 이와 같은 설정으로 확인 버튼을 누르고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EA 구동과 동시에 노란색 선이 아까 지정했었던 가격 위치에 그어지게 되고 이 위치에 현재 가격이 도달하게 된다면 사용자가 설정한 매수 혹은 매도가 진입 실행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는 매수 오더가 진입할 예정이고, 자, 이와 같이 해당 가격 도달하고 현재 매수 오더가 영 점 영일 lot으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매도, 다시 위로 올라가서 매수, 이와 같이 매수, 매도 교차 진행하고 위 혹은 아래로 어느 방향이든지 추세만 나온다라면은 수익 청산을 실행하고 이에는 이와 같이 구동을 종료하게 됩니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리고 오픈되어 있는 이 모든 오더들의 합산 수익이 사용자가 설정해둔 금액을 넘게 되어서 전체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해당 이에이는 구동을 종료하는 로직입니다.